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또 다시 공부할까요? 이거 벌나무입니다. 벌나무 죽으면 이렇게 됩니다. 보통 막 헷갈리는데 이거 벌나무 죽은 겁니다. 저 보이시죠? 벌나무 말고 조금입니다. 안 땁니다. 이거 벌나무예요. 크죠? 벌나무가 죽은 겁니다. 자, 갑니다. 이거 보세요. 오리나무 말굽버섯. 오, 크다. 오리나무 크, 맞아? 크죠? 오리나무 말굽버섯. 와, 크다. 크다. <laughs> 안 땁니다. 오리나무 말고. 버립니다. 그래서 갑니다. 자, 여기 됐네요. 오리나무 말굽버섯. 야, 이거 좋습니다. 해보세요. 좋죠? 좋습니다. 안 땁니다. <laughs> 버립니다. 가자, 여기 되네. 와, 딱 붙어있죠? 안 땁니다. 갑니다. 찾았습니다. 자작나무 정말 몇 개 됩니다. 작은데, 큰 거만 골라 할게. 너무 크잖아요. 그죠? 이거 좋네요. 딱 갑니다. 조그만데요. 이쁜데요. 이쁘게 이쁜데, 아이씨. 안 따겠습니다. <laughs> 조금해서. 자, 놀라지 마세요. 짜잔. <laughs> 이 말고 빠져 말고. 우와, 이거 자작나무군요. 엄청나게 달려버리네. 그죠? 그 상태가 다 좋아요. <laughs> 우와, 맞아, 맞아. 여기서 엄청나, 엄청나. 아니, 쓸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큰 것들 몇 개, 큰 거, 이것도 몇 개 한번 때려보세요. 큰 것들. <laughs> 다 썩었어. 이런 큰 것들 한번 때려봐요. 요거. 그거.
낙이 다 써놔
예, 때려봐요. 봐요.
이 다 썩었지, 세간에.
다 썩었네. 아, 엄청나게 많은데. 에이, 갑니다. 또 있겠죠. 정말 발까, 상황 정말 괜찮네요. 그죠? 따갑니다. 좋은 놈 골라서 따가겠습니다. 몇 개만. 그러네요. 장나 정말고. 자, 괜찮은 것만 따갑니다. 좋은 거 골라서. 뭐 하나 보이시죠? 저게 뭘까요? 요거. 이거 좀이다, 이거. 이거 조금요. 고로스나무 말고 그냥 새끼야, 새끼. 지금 저기 지금 자라고 있어요. 새끼. 안 땁니다. 자, 보세요. 놀라지 마세요. 놀라지 마세요. 자작나무 말고 보세요. 우와. 엄청납니다. 에이, 좋은 거 따라서 좋은 거만.